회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야곱은 라반을 떠나 처자식과 소유물을 다 거느리고 고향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형 에서가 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있을 감정들을 상상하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불경건한 두려움과 경건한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재산이 염려스럽고 처자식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그래도 야곱은 여전히 계책과 묘안을 짜냅니다. 그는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종들을 먼저 보냅니다. 여러분은 야곱이 짜낸 계책을 기억할 것입니다. 아주 영리한 계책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야곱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곱이 있습니다. 그는 과연 어떻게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릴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마음이란 단어 때문에 교육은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것은 마음에 감화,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야곱은 안전을 위해 자기 안전을 위해 자신이 가진 소유와 사람들을 여러 떼로 나누어 먼저 강을 건너게 합니다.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가축과 처자식들을 줄줄이 늘어 세우느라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분주합니다. 마음이 바쁩니다. 잠시 두 아내와 자식들, 두 여종 무리와 함께 밤을 보내다가 그들도 앞서 보냅니다. 그런 다음 그는 얍복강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혼자 남았습니다. 그런데 바, 바로 이때 우리가 살펴볼 특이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야곱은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부자지만 다음날 형을 어떻게 만나야 좋을지 몰라 쩔쩔매고 있습니다. 에서가 무장한 남자 사백 명을 거느리고 이쪽으로 오고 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자신은 그 공격에 전혀 손쓸 수 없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재산을 모두 빼앗기고 자신은 물론 처자식까지 살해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불안해하며 떨고 있었습니다. 모두 얍복강을 건너가고 야곱 혼자 남았습니다. 왔다 갔다 하며 안절부절 못하고 잠도 이루지 못한 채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하며 불길한 예감으로 가득 차 있는 야곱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이 마지막 장에 기록된 그 엄청난 결과로 이끌어갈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 사건 가식적이고 형